안녕하십니까, 노태우입니다. 백 년 전 오늘 우리 선열들이 피압박 민족의 자유를 위한 신기원을 열어젖힌 것처럼 백 년 후 오늘 우리들은 어제 미국 대통령이 전 세계를 향해 북한 김정은의 핵 사기를 고발한 것에 이어 문정권 퇴진, 김정권, 김정은 체제 종식을 향해 아시아 자유화의 신기원을 열어갈 각오로 나오셨죠. 이승만 대통령은 칠십 년 전 건국 기념사에서 자유 대한민국의 씨앗이 삼일 운동에 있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삼일 운동은 단순히 일본에 저항했기에 위대한 것이 아니라 개인의 자유를 박탈하는 압제에 맞서 개인의 근본적 자유를 보호하는 민주공화국을 향해 첫 발을 내디뎠기 때문에 위대한 것입니다. 이십 세기 초엽에 수많은 피압박 민족이 있었지만 백 년이 지난 지금 이 민족의 통치를 극복했을 뿐만 아니라 민주화와 산업화를 동시에 성취하여 개인의 근본적 자유를 두텁게 보호하는 민주공화국을 꽃피워낸 나라가 과연 몇이나 있습니까? 더구나 이 성취는 휴전선 너머에서 끊임없이 남쪽을 향해 총끝을 겨누며 공산 전체주의의 확산을 시도하는 압력에 맞서며 이루어낸 것입니다. 실로 하느님의 보호하심과 한미동맹, 훌륭한 지도자들과 저력을 발휘한 국민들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탄핵 사태에 이어 문재인 정권 아래에서 대한민국의 법치와 자유민주주의, 안보와 국가경제 체계가 총체적으로 무너져 내렸죠. 백 년 전 삼일운동으로부터 뿌리를 내린 개인의 근본적 자유를 보호하는 민주공화국이 파괴되고 거짓 평화선전과 함께 공산 전체주의의 망령이 전국을 배회하며 자유통일의 꿈은 완전히 폐기될 참이었죠. 그러나 이제 삼일운동의 자유정신을 계승하는 우리 태극기운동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중심을 세워가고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우리는 공산 전체주의의 확산을 저지하며 민주화와 산업화를 동시에 성취해온 지난 칠십 년의 역사를 전폭적으로 긍정하면서 이제 그 자유에 흘러 넘치는 힘으로 반인도 범죄자 김정은 체제를 종식시키고 한반도 자유통일의 봄날을 맞이할 것입니다. 우린 그 웅대한 역사의 입구에 서 있습니다. 백 년 전 그날의 기세를 이어 오늘 목청껏 국가 파괴, 민주 파괴, 문재인 정권 퇴진의 함성을 방방 곡국에 울려 퍼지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구호로 마치겠습니다. 거짓 평화, 거짓 민주, 문재인 정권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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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